네, 드디어 왔습니다. CCS 울트라. <laughs> 이것도 써봐야죠. 이야, 끝내주네. <laughs> CCS는 이 볼트를 4개 주네요. 예, 드릴하고 이거 여기 올라갈 때 끼우는 여기하고, 이게 Z3하고 맞아야 되는데 비교해봐야 되겠네요. 일단은 이건 여는 게 이렇게? 맞네. 두 번. <laughs> 야, 좋네. 풀리는 Z3하고 똑같네요, 거의. 근데 작네. 확실히 소프트하네. 예, 소프트해요. 이렇게. <laughs> 이야, 이게 돌아가야 돼, 이게. 그 Z3하고 이 육각형이 맞아야 호환해서 쓸 수 있습니다. 드릴을 두 개 찰 수가 없으니까 이 등강기는 등하강기는 예, 두 개를 차는 게 맞고, 이게 너무 이 저기 정보가 없어가지고 CCS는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. 이 swivel 있는 게 무조건 있는 거 사야 돼요, 무조건. 제가 써보니까 <laughs> 저 Z3 빈 박스에 있는 거하고 이거하고 육각형 비교해 볼게요. 카라비너고요. 이것도 이중잠금이네. 올리고 돌려서 여는 거. 아무튼 예. 그 페처 거 그거랑 똑같은 방식이에요. 그거 옛날에 많이 있었는데 다 잊어버리고 한 개가 있을 거예요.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, 요 금색 그거. 아무튼 저 Z3 저 꺼내보고요. 이 박스는 제가 Z3 두 개 사가지고 이거는 그겁니다. 재봉틀 기름. 하나는 저쪽에 넣어놨는데 한 번도 안 뿌렸어요. 이 박스가 두 개여가지고 다른 박스에 그게 넣어 있는데 한 번도 안 뿌렸고, 이게 맞아야 될 텐데 육각형이. 이건 Z3 육각형이고요. 오, 딱 맞네. <laughs> 당연히 딱 맞아요, 딱 맞아. <laughs> 이거는 CCS 그 육각형입니다. 아유, 어디 갔어? 똑같네. 길이는 Z3께 좀 더 길고. <laughs> 아무튼 호환이 되네요. 다행히 똑같이. 이게 안 맞으면 이 두 개를 쓸 수가 없으니까. <laughs> 아무튼 울트라. <laughs> 됐어. 이게 육각형들은 제가 저기 드릴 두 개 쓰는데 두 개 다 꼽아놨어요. 예, 필요 없어. <laughs> 예, 뭐든지 간에 장비는 아끼면은, 예, 똥됩니다. 똥돼. 예, 무조건 써야 돼요. <laughs> 막 장비 아낀다고 사가지고 쓰지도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그럴 거면 뭐하러 사. <laughs> 써야지. <laughs> 야, 좋네. 더 작네, Z3보다. 확실히 좀 작은 감이 있어요, 지금 보니까. 근데 비슷하네, 그래도. 이게 좀 작네요, 기아가. 아무튼, 아, 좋네요, 좋아. CCS 울트라예요, 울트라. 울트라가 이제 그 Z3 그 저 레스큐처럼 이렇게 swivel이 달렸어요, 이게. 예. 제가 중국 직구를 알리밖에 안 하는데 알리보다 싸게 산 것 같아요. 예, 네이버 쇼핑에서 샀는데 그분이 이제 그 뭐야, 판매 이 제품을 처음 하시고 저도 이제 잘 모르다 보니까 1대1 문의로 물어봤어요. 예, 울트라 이거 swivel 달린 거 얼마냐. 근데 프로 가격으로 샀습니다. 프로. 요거 밑에 거 swivel 안 달린 거. 그분 판매하는 곳에는 그 울트라 란이 없어요. 그러니까 프로로 하면은 이거 보낸다 해가지고 반신반의로 했는데 와, 이 울트라가 왔네요. 다행입니다. <laughs> 좀 걱정 좀 했는데 와, 다행이에요. 그 알리에서도 싼 게 요새는 또 생겼을 수도 있는데 며칠 만에 가격 변동이 너무 심하니까. 근데 제가 이걸 살 때는 예, 여기서 엄청 싸게 산 거예요. 지금 국내에서 네이버 쇼핑에서는 제일 쌉니다. 이게 83만 5천 원인가? 네, 83만 5천 원에다가 관세를 11만 몇천 원 줬어요. 예. 아무튼, 예, 예. 다이소 한 90몇만 원, 예, 100만 원 조금 안 됐어요. 근데 지금 알리에서 하면 100만 원 넘을 겁니다. 아무튼, 아.